절충을 하는 방법이 있으면 극대화시키는 방법도 당연히 있어.
알려주세요, 방법.
방법이라는 게 뭐 있겠어? 굿이지. 농담 아니야, 진짜야.
네. 그러면 인간 본연의 살기로 인해서 운을 짓누르는 경우도 있는 건가요?
그치, 있지.
아, 이거 주제로 써야 되는데?
음, 음, 그렇게 딱 그거를 깔아버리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뭐야, 그거 살기를 걷어버려야 되겠지.
저에게 운이 들어왔습니다.
아닙니다.
근데 이 운을 너무 놓치고 싶지가 않아서 극대화로 시키고 싶어요, 선생님.
음.
방법 있나요, 선생님?
절충을 하는 방법이 있으면 극대화시키는 방법도 당연히 있어.
알려주세요, 방법.
방법이라는 게 뭐 있겠어? 굿이지. 농담 아니야, 진짜야.
네.
운이 없는 사람을 운을 좋게 땡겨오거나 끌어올 수는 없어. 운이 없을 땐 내가 뭐라 그랬어? 그치, 뭐래도 안 되고 그럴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다라고 얘기했지.
네.
근데 사람인지라 뭐든 해보려고 하는 것 뿐이니까 그 나쁜 운을 그럴 때는 어떻게 극대화를 시키나? 완충을 시켜야 되지.
완충시켜야죠.
그치?
네.
내가 뭐라고 그랬어? 없는 걸 만들어내지 못하지만 있는 거를 부풀릴 수는 있다고 했지.
네.
그럴 때 뭐의 도움을 받아? 신의 도움을 받는 거야.
신의 도움을.
맞아.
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성주굿을 하는 이유도 그 중에 하나고, 그리고 운맞이라는 것도 그 중에 하나인 거야. 근데 성주굿을 하든 운맞이를 하든 그 운은 환경적인 길을 만들어준다는 거지 내가 너 돈을 끌어다 줄게라는 건 아니야. 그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뭐라고 그랬어?
뭘 해도 된다.
그렇지, 맞아. 내가 어떻게 하면 나쁜 운을 피해갈 수 있을까 이게 아니라 운이 좋을 때는 뭘 해도 피해가.
알아서.
그래서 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선생님, 그럼 무속적으로 이제 성주 맞이나 이제 운맞이가 포함이 되어 있다.
그렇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방법이야, 그게.
다른 방법 없나요, 선생님?
다른 방법은 일반 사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없어.
음, 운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없다. 왜냐면은 어차피 운이 들어오면은 활용이 되게끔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아, 내가 그동안 십만 원 벌었는데 백만 원 벌었어. 근데 운이라는 놈이 상승작용을 시켰단 말이야. 그러면 그 사이즈가 얼마큼 커질지는 우리도 몰라. 음, 해봐야 하는 거지.
음,
그래서 좋은 운은 어떤 식으로든 좋은 거고 나쁜 운은 어떤 식으로든 나쁠 수밖에 없는 거야. 보통 운이라는 거는 내 집안의 가택신명들이 많이 좌지우지를 해. 그래서 운이 들어올 때는 거의 성주라는 표현을 많이 써.
성주운 지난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람마다 들어오는 시기가 다 다르잖아요, 선생님.
그렇지, 다르지.
정확하게 짚어야 될 텐데.
그렇지. 그게 꼭 일곱이어서가 아니라는 거야.
그쵸.
뒤늦게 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성주운이 들쑥날쑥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걸 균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성주를 잡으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들쑥날쑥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자기의 힘을 제대로 발휘를 못해.
들어
용을 쓰는 거야.
아, 아, 그 성주운도 일 안 할 때가 있나요?
막 어떻게 해보려고. 음. 일을 안 하는 거야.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뭔가에 가로막혀 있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지.
네.
그래서 그걸 걷어버려야 되는 거야.
아, 어, 어, 이해됐다.
어.
그러니까 이제 신의 도움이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그렇지. 근데 거기에 원인이 뭐 부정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 뭐 어떤 것들이 뭐 동토가 있을 수도 있고 뭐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가림하는 작용들이 하는 것들이 있고, 아니면 또 살기가 너무 왕해가지고 살짝 누르는 경향이 있어.
음, 그러면 인간 본연의 살기로 인해서 운을 짓누르는 경우도 있는 건가요?
그치, 있지.
아, 이거 주제로 써야 되는데.
음, 음, 그렇게 딱 그거를 깔아버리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뭐야, 그 살기를 걷어버려야 되겠지.
네.
어, 그러고 나면 뭐야, 확 치솟아 버리겠지.
어.
음. 그래서 나는 어떤 설명을 깊게 하고 싶지 않을 때는 그냥 이거 뭐하러 달고 살아, 그냥 살기 좀 걷어버리세요 얘기하는데, 그렇게 해서 살 사람은 내 말을 들을 거고 아닌 사람은 안 들을 거고. 그러니까 나는 깊게 막 설명하지 않아. 그냥 한 번 딱 얘기해서 끝내버려.
음.
음.